안녕하세요. 친환경 산업 정보를 심플하게 전해드리는 심플리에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상장한 SOL 2차전지 소부장 ETF 소개해드리고 기존 2차전지 ETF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지난 4월 25일 신한에서 내놓은 상품이고요. 현재 약 20여 개 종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미 기존에 여기 보시다시피 4개의 그 대표적인 국내 2차전지 ETF가 있기 때문에 나는 국내 2차전지 ETF에 투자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투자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 셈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기존의 상품들과 많이 다릅니까? 물어보신다면 네, 아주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의 특징은 물론 구성 종목 꼼꼼히 뜯어봐 드리고 특히 이 4개 ETF와 구성 종목 비교, 그리고 특히 박순혁 이사가 추천하는 8개 기업 비중까지도 심플하게 정리해 드릴 예정인데요. 그럼 우선 SOL 상품부터 살펴보시죠. 자, 이 상품의 특징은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국내 2차전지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핵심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기초지수 한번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요. 제가 통상적으로 ETF 소개해 드릴 때 처음 소개하는 ETF 상품은 이렇게 기초지수를 조금 정의 내려 드립니다. 왜냐하면 기초지수를 알아야 이 ETF가 어떤 종목을 담겠다가 정의되기 때문에 짚어드리는데요. 한번 보시면 상장 후 3개월 미만인 종목은 제외하지만 시가총액 52 이내 종목은 예외다. 그러니까 담겠다라는 얘기죠. 60일 평균 거래대금 10억 원 미만도 제외하겠다. 그리고 구성 종목으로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되는 종목도 제외한다. 라는 기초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니버스 선정할 때 sector coverage 먼저 짚어봐 드리면 FN 가이드 기준으로 소재, 하드웨어, 디스플레이 섹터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 소재에 포함되는 인더스트리 정의는 화학, 건축 소재, 용기, 포장, 금속, 광물, 종이, 목재 등이 포함이 되고요. 하드웨어에는 통신장비, 휴대폰 관련 부품, 또 컴퓨터 주변 기기, 전자기기 등이 포함이 됩니다. 디스플레이 관련 부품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하드웨어, 즉 장비까지도 커버하겠다라는 의도가 충분히 느껴지는 정의입니다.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종목을 선정하느냐 좀 살펴보시면 키워드 산출 방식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종목 선정일 직전 월 기준 과거 1년치 리포트 사업 보고서 등을 기반으로 해서 핵심 단어, 여기서 핵심 단어라고 하면 2차전지 소부장 관련 최종 유의어를 선정을 하고 그걸 활용해서 해당 종목과 얼마나 유사도가 있는지를 산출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그 문건들은 과거 1년치 증권사 리포트, 또 사업 보고서 등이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구성 종목 20여 개 종목으로 담겠다. 그리고 유동시가 총액 가중 방식으로 비중을 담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 캡 비중이 10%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구성 종목을 딱 봤을 때 이미 10% 초과 종목들이 딱 눈에 띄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 10%는 무슨 뜻이야? 이 캡 비중이라고 하면 한 종목당 일정 비중 이상을 담지 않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10% 초과 종목이 있길래 조금 더 찾아봤더니 이 지수를 선정하는 FN 가이드 들어가서 봤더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유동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통해서 비중을 결정을 하는데 단 정기 변경 시 특정 종목의 지수 내 비중이 10%가 넘을 경우 최대 10%로 비중을 제한하고 종목의 초과분을 차순위 종목들에 배분하여 종목별 비중이 모두 10% 이하가 되도록 실링을 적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뜻이냐? 한마디로 정기 변경 때 캡을 씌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캡을 넘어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그럼 정기 변경은 언제 하느냐? 매년 6월, 12월 선물 옵션 만기 이후 영업일째 정기 변경을 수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10% 넘는 종목들이 있지만 이렇게 정기 변경일 때는 10% 캡이 다시 씌워진다라는 부분 확실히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SOL 2차전지 ETF에 담겨있는 종목 20여 개 모두 살펴보실게요. 기준이 4월 28일 종가 기준이고요. 에코프로 24.51%, 에코프로 BM 13.95% 담겨있죠. 이 두 종목 이미 10% 이상씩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9.23%, L&F 7.49, 포스코홀딩스 7.14, 코스모신소재 6.82, LG화학 6.13, SKC 3.72, SK아이테크놀로지 3.65, 한솔케미칼 3.42% 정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 보시면 11에서 22선은 좀 비중이 좀 적게씩 들어가 있는데요. 상위 10개 비중만 따져봤을 때 86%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안에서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 비중이 이미 40%가 되고 에코프로 한 종목만 해도 4분의 1 한 종목에 쏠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변동성이 최근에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 ETF 변동성도 좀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먼저 지금 제가 하늘색으로 보여드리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퓨처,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홀딩스, LG화학, 나노신소재 이 종목들은 바로 박순혁 이사가 추천하는 국내 2차전지 8개 기업 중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입니다. 특히 포스코홀딩스와 LG화학은 이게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다른 국내 2차전지 ETF들 비해서도 월등히 많이 이 상품에는 포함이 되어 있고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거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뭐죠? 그 2차전지 셀 메이커라 불리는 완성업체 3개가 모두 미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거 아니야 하실 거예요. 상품명이 말 그대로 소부장이기 때문에 완성업체는 제외하겠다라는 건데 이 팁은 딱 봤을 때 그리고 쭉 볼 때까지도 어떻게 보면 또 못 느끼실 수 있어요. 2차전지에서 이 완성업체 부분 3개가 빠졌다는 사실을. 그래서 이 부분 꼭 짚어드리는 거고요. 사실 여기에서 오는 차별점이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value chain별로 어떤 일을 하는 기업들이야 한번 정리를 해보았어요. 좀 핵심 사업 위주로만 정리를 한 거고요. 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안에 계열사들이 다양한 2차전지 value chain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딱히 한마디로 규정하기가 어렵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선 그냥 원자재, 좀 핵심, 양극재로 표시를 해놨긴 했는데 여긴 비중이라기보다는 핵심 산업이겠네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양극재, 포스코 퓨처엠 양극재, L&F 양극재, 양극재 4대 천왕으로 불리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 ETF에는 양극재 포트 비중이 55.18% 차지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LG화학 이 두 기업 역시 좀 다양한 수직 계열로 통해서 여러 가지 기업들을 거느리거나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한마디로 규정하기 어렵는데요. 이제 원자재, 뭐 소재 단으로 분리를 해본다고 했을 경우에 이제 원자재 소재 비중이 23.8% 포트에 담겨져 있습니다. 준, 대보 마그네틱, 유엔 에너티크 같이 좀 장비 공정설비 관련된 기업들도 포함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1% 미만으로 아주 조금 들어가 있고 이 포트에 담는 이 ETF 기초지수 비중의 기준이 유동시가 가중총액 방식이기 때문에 향후에도 그러니까 정기변경일이 지난다 하더라도 이 뒷단의 종목들의 비중이 아주 크게 드라마틱하게 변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기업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우리가 모두 아는 기업이에요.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 기업이 이번에 이제 사명을 바꿨거든요. 롯데케미칼이 일진 머티리얼즈를 인수를 하면서 그 사명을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로 바꿨고, 가장 유명한 그 글로벌 동박 생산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기존 ETF 4개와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SOL 상품이 기준이기 때문에 SOL 2차전지 소부장 담겨져 있는 주요 기업들을 이렇게 왼쪽에 배치를 했고요. 가장 하단이 가장 많은 비중으로 담겨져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교를 쉽게 용이하게 하실 수 있도록 좀 가로로 같은 종목을 배치를 해 보았는데요. 자, SOL 2차전지 소부장 ETF 가장 많이 담겨져 있는 상품 에코프로였잖아요. 24.5% 담겨져 있는데 타이거 2차전지 테마에는 에코프로가 현재 11.9%, 요번에 rebalancing 하면서 비중이 확 줄었습니다. 그리고 KODEX 2차전지 산업에는 안타깝지만 에코프로 담겨져 있지 않고요. KB스타 2차전지 액티브 상품에는 10.3%, 타이거 KRX 2차전지 뉴딜 상품에는 4.7% 담겨져 있습니다. 에코프로 BM은 14%, 10.2% 담겨져 있고 코덱스에는 17% 많이 담겨져 있고요. KB스타 2차전지 액티브 상품에는 8%, 타이거 KRX 2차전지에는 4% 담겨져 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9.2% 담겨져 있고 타이거의 11.3%, 코덱스의 17.6%, KB스타 2차전지에는 8% 담겨져 있고 타이거 KRX 2차전지 K뉴딜 상품은 현재 포스코 퓨처엠이 29.2%로 가장 많이 담겨져 있어요. 정말 큰 비중으로 담겨져 있고요. 자, L&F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L&F 솔 상품에는 7.5%, 타이거에는 9.4%, 코덱스 8.8%, KB스타에는 8.8%, 타이거 KRX에는 2.2% 담겨져 있습니다. 이 종목까지는 사실 에코프로를 제외하고는 아주 큰 차이가 있지는 않아요. 근데 포스코 홀딩스 솔 상품에 담겨져 있고 타이거 코덱스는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LG화학 같은 경우에도요. 솔 상품에는 6% 담겨져 있는데 타이거 KRX에 11% 담겨져 있고 나머지 상품은 담겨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소부장으로 갈수록 좀 차이가 나고 이 솔 상품은 이만큼이 100%인데 여기 남는 빈 공간들은 뭐냐 했을 때, 자, 아까 제가 이 상품에 가장 담겨져 있지 않다고 말씀드린 우리나라의 대표 2차전지 셀 메이커 3사가 나머지 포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 각각 9.9%, 13.9%, 8.5%, 타이거 KRX에는 23.3%나 담겨져 있고요. 삼성 SDI 살펴보시면 9.3, 16.7, 9.2, 20.8% 담겨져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3사 중에서는 가장 조금 작은 비중으로 담겨져 있는데 특이한 점은 코덱스에는 현재 SK이노베이션이 14%로 거의 에너지 엔솔이랑은 같은 비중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상품에는 9.4, 9.3, 그리고 3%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포트에 구성하는 종목들이 좀 상당히 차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시 맨 앞장 다시 한번 짚어봐 드리면 솔 상품에는 소부장 담겨져 있고 완성업체 3사는 포함되지 않았다. 타이거 2차전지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양극재 포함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그런 포트를 가지고 있고 고르게 좀 가지고 있어요. 코덱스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담겨져 있지 않고요. 2차전지 완성업체 비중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편이고 포스코 퓨처엠 비중도 조금 높은 편입니다. KB스타 2차전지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요. 2차전지 value chain 가장 고르게 담겨져 있고 가장 많은 종목이 담겨져 있고 비중 역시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타이거 2차전지, KRX 2차전지 뉴딜 상품 같은 경우에는 아주 뚜렷한 차별점 갖고 있죠. 딱 유동시가 비중으로 기준으로 가장 시가총액 높은 10개, 상위 10개 포함되어 있고 현재로서는 포스코 퓨처엠 비중이 매우 높다라는 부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국내 2차전지 ETF별 8개 종목 비중 정리해 보았는데요. 이번에 상장한 SOL 상품 같은 경우에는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담겨져 있지 않고 좀 신기하리만큼 이 8개 종목 중에서 나머지 ETF가 갖고 있지 않거나 비중이 갖고 있더라도 굉장히 작은 이런 포스코홀딩스 같은 기업들 비중을 꽤 담고 있어요. 그래서 LG화학 6% 담겨져 있고 반면에 이 두 상품에는 담겨져 있지 않죠. 에코프로는 상당히 많이 갖고 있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7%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앞으로 이제 정기 변경일 날 에코프로 BM과 함께 10% 캡 ceiling이 씌울 것이라는 점은 다시 한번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관련돼서 국내 2차전지 8개 기업 정리한 그 책을 보고 정리한 영상도 있고 또 LG화학, 또 포스코홀딩스의 주식 계열 부분 다룬 영상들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전 영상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번 주에 새로 상장한 SOL 2차전지 소부장 ETF 소개해드리면서 기존 4개 상품과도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